휴먼 라이브러리를 즐겁게 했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신학자 한 분이 영광스럽게 저희 아둘람 온라인 공동체에 접속해 주셨습니다. 제가 볼 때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한국 요즘 말로 이게 실화냐라고 했는데 실화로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 이분의 성함은 이정배 교수님이십니다. 이정배 교수님께서는 제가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 1955년 7월 15일 서울에서 출생하셨고 어린 시절 잠시 시골에서 자란 경험이 있으십니다. 대광중고등학교에서 기독교 정신을 배웠으며 영락교회와 평동교회에서 행복한 중고등부 시절을 보내시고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입학하셔서 토착화 신학 전통을 배웠으며 동대학원에 진학하여 일화 변선환 선생님께 사사하셨습니다. 스위스 바젤 대학교에서 5년 남짓 유학했고 그곳에서 유교와 기독교 간의 만남을 주제로 긴 논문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1986년 모교 교수로 부름받아 후학들과 20년 이상을 함께 지내시면서 한국조직신학교 회장을 역임했고 동시에 유동식 선생님을 모시고 한국문화신학회를 창립하여 10년 이상 이끌어 오셨습니다. 뭐 굉장히 많은데 더 했다가는 시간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우리 이정배 선생님, 이정배 교수님께서 해주실 휴먼 라이브러리 제목은 나는 다석을 어떻게 만나게 되었나입니다. 다석 선생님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잠깐 해야 되는데 그렇지만 우리 이정배 선생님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석 선생님 사진만 여러분에게 잠깐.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정배 선생님께서 2009년에 쓰신 없이 계신 하나님 덜 없는 인간, 그 이후에 2011년도에 쓰신 다석으로 세상을 읽다 빈탕한데 맞춰놀이, 그리고 2020년도에 쓰신 팬데믹 이후 시대를 위한 다석 강의 다시 읽기 유영모의 귀일신학. 이거 뉴저지 깡촌에 있으면서 이정배 선생님의 책은 다 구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만날 수가 있었으면 선생님의 사인이라도 받을 텐데 아무튼 안타깝지만 우리 감리교 신학교에서 오랫동안 가르치시고 한국조직신학회 회장 그리고 한국문화신학회의 태두이신 이정배 교수님을 환영합니다. 직접 인사해 주십시오. <laughs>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리 들리죠?
네네.
네.
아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세계 각지에 계신 분인 줄도 모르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흩어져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만나는군요. 아유, 또 한 번 성령의 역사를 <laughs> 느끼는 그런 시간입니다. 과학기술을 통해서요. 감사드리고, 이게 부족한 사람의 책까지 다 뉴욕까지 이렇게 갖고 계시다니 그것도 놀라운 일이고, 지성수 목사님을 통해서 제대로 그냥 잘 알지도 못한 채 그냥 승낙을 그렇게 하고 오늘 들어왔는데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원래는 11시부터 들어오라고 그러셨는데 어저께 저희에게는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는 장인이 되시고 그리고 신학으로 선배가 되시는 교파를 초월해서 자생적인 그리스도 환원운동을 했던 이신 박사님 40주기 추모 예배였는데, 그때 그곳에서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신의 묵시의식과 토착화의 새 차원이라고 하는 이 책을 어저께 출판 기념회를 해서 늦게까지 모였고, 또 오늘 또 주변의 지인들, 친척들이 많이 있어서 긴 시간 들어오기는 어렵습니다. 그 양해를 구하고 12시에 들어와서 오늘 이 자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하여간 저에게 20분 동안 다석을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가, 그리고 잠깐 왜 만나는가, 뭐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하라고 기회를 주셨고, 나머지 한 30, 40분 같이 이제 토론하자고 그렇게 지성수 목사님이 저에게 이제 말씀해 주셔서 한 20분 동안 다석과 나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지금 참가자 분들이 다 목사님이신지 또 일반 신도분이신지 아니면 종교인들이신지 뭐 잘 모르는데, 지금 저를 소개해 주신 분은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목사님 같으신데 맞으시죠? <laughs> 네, 아주 자유롭게 토론하시는 모습 감사드리고, 또 평소 잘 학교에서도 만났던 이신건 선생님 또 말씀하시는 것부터 제가 들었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장로교 원래는 뭐 아무도 믿지 않는 집안에서 홀로 서울 유학 생활을 초등학교 시절부터 하다가 이제 교회를 알게 되었고, 또 미션교회 계통인 대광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기독교에 입문했고, 그러다가 중학교 시절은 영락교회를 다녔고 뭐 중등부 회장까지 역임을 하다가 친구 따라서 그 임기를 마친 다음에 아주 작은 평동교회, 감리교회에 가서 거기서 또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신학 바로 옆에 있는 감신에 가게 됐고요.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그때 막 유학하고 돌아오신 이다 변선한 선생님을 만나서 제 삶이 이제 다르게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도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들어와 보니 다 장로 목사 아들뿐이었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그런 통설 때문에 우리 부모님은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분들은 분명히 예수를 안 믿으셨거든요. 저만 혼자 그냥 외지에서 생활하면서 영향을 가족들과는 다르게 받았기 때문에 혼자 이제 신학교까지 갔고, 신학교 갈 때에도 서울에 있는 모 대학을 갔다고 거짓말하면서 신학대학을 갔고, 나중에 부모님한테 알아서 뺨을 맞고 야단 맞고 뭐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신학교 시절 굉장히 많이 학교를 내가 잘못 왔구나, 내가 아는 신학교가 아니구나, 맨날 뭐 목사 아들, 장로 아들 이야기만 하고 예수 안 믿으면 구원 못 받는다고 하니 나의 부모님을 놔두고 내가 신학교 여기 다닐 수 없다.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갖다가 일하 변선한 선생님을 만나서 아하, 다른 기독교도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제가 날개를 다른 듯이 외국어를 공부하고 신학을 습득하면서 스펀지 빨아들이듯이 신학을 습득하면서 이렇게 이제 유학까지 갔다 오고 그렇게 됐는데, 정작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동안 저는 다석 유영모에 대한 이야기를 한마디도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심지어 일하 변선한 선생님도 다석 유영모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으셨어요. 토착화를 말씀하시면서. 그러다가 이제 스위스에서 유학을 하고 돌아와서 감리교 신학대학의 86년도에 교수로 부임해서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그때 마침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평생 교수로 하시다가 은퇴하시고 변선한 선생님의 연결로 감신의 명예교수로 와 계신 다석 선생님의 제자인 현재 김웅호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수로서 만나게 된 거죠. 바로 제 옆방에 김웅호 선생님이 이제 명예교수로서 맨날 오시면 붓글씨만 쓰셨어요. 그리고 강의 시간만 되면 강의 갔다 돌아오시고 또 와서 붓글씨 쓰시고 아니면은 또 사군자 그리시고 뭐 이러면서 유유자작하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당시 저는 그분을 우리 교수들의 교수다, 선생님 중에 선생님이다 그렇게 모시면서 그 옆방을 자주 드나들었고, 그래서 선생님과 무슨 교감이 있다고 선생님이 판단하셨는지 저에게 어느 날 이 선생, 학교에 올 때 1시간씩 일찍 오게나 그러셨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일찍 와서 1대1로 다석 유형문을 가르쳐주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laughs> 1시간씩 일찍 와서 일주일에 서너 번씩 선생님한테 1대1 독대하면서 다석을 공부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 기간이 상당 기간이 되었고 그때 선생님이 노트에다가 필기하시면서 가르쳐 주셨던 그 흔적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쌓여 있었죠. 근데 그때는 그것이 왜 가르쳐 주셨는지를 잘 모르면서 그냥 배웠는데 나중에 선생님이 저를 이대에서 다석을 연구하는 그런 자신의 그 삶을 이어가도록 그렇게 기회를 주시려고 1년 전부터 그런 포석을 갖고 그렇게 생각하셔서 선생님 덕분에 저는 거의 뭐 이화여자 대학교의 뭐 교목이든지 교수든지, 그래서 선생님이 다석을 통해서 이어가셨던 연경반을, 그러니까 경전을 연구하는 반을 이제 저한테 이어갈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시고자 그렇게 말씀도 안 하시고 거의 1년 이상의 긴 기간을 거의 일주일에 서너 번씩 다석을 가르쳐 주셨죠. 결국은 뭐 몇 분들의 또 반대로 인해서 성사되지 않았고 또 감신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그런 분위기가 지배했기 때문에 성사되지는 못했으나 선생님과는 그런 깊은 관계가 있고 다석을 제가 알게 된 <laughs> 그 이제 이유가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초에 김웅호 선생님께 세배하러 가면 그때도 나이가 팔순이 훨씬 넘은 기력이 쇠하신 상태인데 정초부터 다석일지라고 하는 선생님이 푸른 다석에 대한 이해죠. 이렇게 원거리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정초 새벽부터 그거를 교정보고 글을 쓰고 계시는 김웅호 선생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만한 연세가 되면 사실 시간은 곧 생명인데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시간을 바쳐서 정초부터 자기의 스승의 남겨진 작업을 조금 더 쉽게 풀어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선생님을 뵀을 때 그만 저는 거기서 우리 선생님 중에 선생님으로 여겼던 김웅호 선생님이 자기의 스승을 위해서 그렇게 생명을 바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한마디로 저는 이제 깜빡 죽었다 그럴까요? 그런 선생님의 모습 앞에 저는 이제 고개를 떨구고 그런 모습을 제 가슴속에 받아들이고 이제 그렇게 다석과 더불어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는 한마디로 말하면 다석의 기독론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면 이제 서구적인 언어로 말하면 기독론인데, 다석의 기독론은 한마디로 말하면 서구의 대속적인 기독론하고는 결이 달랐습니다. 물론 다석도 예수를 자신의 어떤 궁극자로 생각을 했죠. 그렇지만 대속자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스승으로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스승 기독론이라고 합니다. 부모 자식 간에는 일촌이고 형제 간에는 이촌이지만 스승과 제자의 간에는 어떤 혈육적인 관계를 뛰어넘는 영촌의 관계, 스승이 죽으라 그러면 죽고 스승이 가라 하면 갔고 스승의 말은 무조건 따르는 어떤 그러한 관계를 다석은 예수와 더불어 그렇게 맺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스승 기독론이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다석 선생님은 오히려 기독교의 일상의 그 교리적인 이야기를 뒤집습니다. 우리들의 삶, 일상이 대속 아닌 게 없다. 남의 생명을 먹어야지. 그리고 남의 은혜를 입어야지. 우리가 어떻게 홀로 독자적으로 자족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 수 있겠는가? 먹는 것도 남의 생명이요. 또 우리가 얻는 것도 남의 시간이요. 그리고 배우는 것도 남의 지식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자기 홀로 자족하게 살 수 있는가? 그래서 대속이라고 하는 거는 오히려 우리의 일상이 대속 아닌 게 없다. 어느 누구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대속이라는 개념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다. 그런데 예수하고의 관계는 이제는 너의 생명을 바치는 거다. 길을 예수가 갔던 그 길을 너희도 가다가 너희도 그 길이 되는 거다. 길을 가다가 길이 되라. 그러려면 너희 생명도 바치는 거야. 그래서 대속의 정통적인 대속 사상을 예수에게 집중시킨 그거를 확장시켜서 일상이 대속이다라는 거를 말씀하시면서 그 대속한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그 대속의 삶을 갚고 은총으로 되갚는 길은 네 스스로 삶을 바치는 거다. 그걸 자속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대속이고, 그리고 그 길을 가다가 길이 되는 게 자속이 돼서 다석 유영모에게는 대속과 자속이라고 하는 개념이 둘이 아니고 하나다. 그걸 우리는 보통 둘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요. 둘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꼭 그것이 하나인가 또 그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 대속과 자속의 개념을, 은총과 자유의 개념을 이렇게 이해하셨던 선생님의, 다석 선생님의 생각을 저는 이제 스승 기독론이다라고 하는 말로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신학적인 사유를 다르게 하는 그런 계기로 삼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또 다석을 공부하는데, 지금 한국에는 다석을 공부할 때에 다석 사상을 펼치는 크게 보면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사사했던 김웅호 선생님은 어떻게 하든지 이 다석의 생각을 교회 안에서 수용할 수 있도록, 교회의 스승이 될 수 있도록 다석을 굉장히 교회의 스승으로, 교회의 언어로 다석을 펼쳐보려고 무진장 애를 썼던 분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대속 일변도의 기독교, 교리 중심의 기독교, 우리 한국의 기독교의 이런 특성상 다석을 수용한다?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선생님은 끝까지 본인이 제도권 속에 몸을 담고 계셨기 때문에, 대학 또 감리교 목사로서 제도권 안에 몸담고 계셨기 때문에 다석을 어쨌든 제도 안에서 의미 있는 분으로 만들어 보려고 무진장 애를 썼던 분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혹 이렇게도 말합니다. 김웅호 선생은 다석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어. 다석이야말로 교회를 훅 뛰어넘고 기독교를 훅 뛰어넘는 그런 분인데 어떻게 자꾸만 교회 안에 분으로만 만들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오해도 있었습니다만은, 선생님은 제가 볼 때에는 그 다석의 넓은 지평을 모르는 것 아니었지만 몸담고 있는 기독교 안에서 이분을 의미 있는 분으로 만들어 보려고 무진장 애를 썼던 분입니다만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한편의 그룹들은 박용호 선생님, 이 다석을 대중화하는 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셨던 박용호 선생님 같은 분이 있죠. 그분은 뭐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만은 다석을 당연히 기독교를 뛰어넘는 그런 보편적인, 그래서 그분이 다석이 별로 많이 쓰지 않았던 얼라, 몸나, 재나 뭐 이런 박용호식의 특별한 개념을 사용해서 다석 선생님을 기독교 밖의 사람으로 널리 확장하고 그냥 종교적인 언어로 널리 펼치는 데에 지대한 역할을 하셨고, 그리고 예수하고의 관계도 이렇게 김흥호 선생님이 이렇게 집중하셨던 관계보다는 예수와의 관계를 붓다와의 관계나 뭐 공자하고의 관계나 뭐 이런 관계로 이렇게 풀어놓으신 뭐 그런 역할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카톨릭 신학자로서 정양모 신부님이 다석 유영모를 연구하시고 다석 유영모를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만 내년쯤에는 다석 유영모의 그 어휘들을 풀어내는 다석 사전이 아마 그분들 공헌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그게 나오면 커다란 다석 연구의 획기적인 계기가 될 터인데, 이 다석 정양모 신부님이 박용호 선생님과 더불어 다석 사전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함께 오래 공부하시다가 자기는 박용호 선생님의 다석 이해가 옳은 것 같다라고 다석의 손을 들어주셨어요. 카톨릭의 대성서학자가. 이러면서 이제 또 박용호 선생님의 그런 입장이 또 이제 또 득세를 했다 그럴까 뭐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 양쪽의 분위기를 다 아는 그런 맥락에서 저는 어느 것만 옳고 어느 거는 틀리다, 양자택일할 수 없는 노릇이다. 양자택일할 수 없고, 제가 볼 때에는 다석은 분명히 기독교를 종교로서의 기독교를 뛰어넘는 분은 틀림이 없다. 그러나 다석이 자기의 일생을 위해서 관계를 맺고 무제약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분은 내가 붓다로부터 공자로부터 빌어먹을 것 다 빌어먹을 수 있을 만큼 내 깜냥이 크지만, 그러나 나에게 있어서 스승은 예수다라고 하는 자기의 독특한 입지는 분명히 갖고 계신 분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 무엇이 옳고 그른 거의 문제가 아니라 이 둘은 결국 함께 우리가 다석을 이해하는 지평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다석을 보면서 이제 두 가지, 시간이 없으니까 두 가지 점에서 다석의 독특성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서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종교다원주의 사조들과 다석이 같으면서 얼마나 다른가. 서구에서 종교다원주의가 신중심주의, 그리스도 중심주의, 뭐 영성 중심주의, 뭐 구원 중심주의의 다원론적인 사유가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포스트 모던과 더불어서. 그런데 그 모든 다원주의의 논의 구조와 다석이 많은 부분 같은 점이 있지만 그런데 뭐가 또 다른가라고 하는 그 점에 대해서 저는 이제 주목하면서 다석과의 변별성을 저는 이제 서양의 종교다원주의 사조와 더불어 다석을 설명하는데 굉장히 이제 나름대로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일본에는 우리가 아는 대로 교토학파의 기독교 이해가 있습니다. 선불교를 바탕으로 해서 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니체 이후의 기독교, 신 죽음 이후의 기독교를 선불교가 말하는 수냐타, 공의 개념을 가지고 신론도 다시 이해하고 기독론도 다시 이해하는 소위 교토학파의 기독교 이해가 있는데, 그 일본적인 교토학파의 기독교 이해와 다석의 기독교 이해는 또 얼마나 다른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저의 또 하나의 학문적인 관점이 되겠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다석의 계보를, 이 다석을 다석되게 만든 계보를 찾아 올라가는 우리식의 사상적인 계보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석도 그렇고 그의 제자 함석헌도 그렇고 그들이 제일 약점이자 한계가 뭐냐 하면은 동학을 몰랐다고 하는 거예요. 동학 사상을 그들이 많이 연구하지도 않았고 동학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해까지를 갖고 있던 것이 다석과 함석헌의 공통점인데, 저는 이 다석과 함석헌이 갖고 있던 이 동학의 부재, 이 점이 왜 그렇게 되었는가를 생각하면서 이 동학을 건너뛰고 다석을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면 이 다석과 동학을 연결시킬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우리의 사상이 뭔가? 그거는 최치원의 호암삼교론과 그걸 또 근거로 하는 천부경의 인중천지 사상이라든가 뭐 이러한 우리 안에 있는 다석을 다석되게 하는, 서양과도 구별되고 일본과도 구별되게 하는, 다석을 다석되게 하는 어떠한 우리의 사상적인 그런 원류가 다석에게까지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그 점을 밝혀내려고 하면서 지금 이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지금 한국의 상황은 참 어떤 면에서 불행한 점이 있습니다. 다석을 좋아하는 분은 다석만 좋아하고, 함석헌을 좋아하는 분은 함석헌만 좋아하고, 또 김흥호 선생님을 따르는 분들은 김흥호 선생님만을 따르고, 또 박영호 선생님만 옳다 그러고, 이런 분위기들이 팽배한데, 저는 이분들을 다 아울러서 누가 옳고 그르의 문제가 아니니까 우리는 이것을 다석 학파의 기독교다.
혹은 CR 학파의 기독교다라고 이해하면서 우리의 이 흐름을 하나의 학파로서 통전적으로 이해하는 그러한 노력을 우리가 해야만 될 터인데 아직까지 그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저의 관심 속에는 제가 앞서 소개해 주신 세 권의 책들 속에서 제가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바는 다석 학파의 기독교라고 하는 건 도대체 어떤 것이냐. 그게 서양과는 어떻게 다르고 일본과는 어떻게 다르고 우리 안에서는 어떻게 서로 차이가 있으면서도 우리 한국적인 기독교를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까 하는 것이 이제 제가 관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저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믿지 않는 집안에서 어떻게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그냥 앞뒤 가리지 않고 부모님도 모르고 부모님도 속인 채 신학교에 왔다가 또 변선환 선생님을 만나서 다른 종교에게도 구원의 길이 그들의 방식으로 있는 것이지 기독교의 시각에서 그렇게 부정될 종교가 아니다라는 것을 그렇게 이제 배우면서 그 바탕에서 김웅호 선생님을 통해서 다석을 배우고, 그리고 또 신학자로서 제가 또 신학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또 목사로서 그냥 일반인이 아닌 상황에서 저는 이 다석을 어느 정도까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이거는 토착화의 전통 속에서 평생을 살았던 저로서는 다석 학파의 기독교 이해를 어쨌든 서구와 일본과도 다르게 한번 끝까지 전개해 보고 싶고, 그런 기독교가 이 팬데믹 시대에, 이 기후 붕괴 시대에 가장 좋은 빙탕한 데 맞춰 사는 그런 우리 인간에 대한 이해, 그 이해를 통해서 이 생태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가장 좋은 지혜를 주는 것이 아니겠는가 싶어서 다석을 그렇게 연구하고 관심하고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